이재명대통령의 발언 한마디에 카지노 관련 종목들이 증시에서 극명한 희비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민간이나 특정 개인에게 허가하는 구조가 특혜일 수 있다는 문제 제기가 나오자 관련 주가가 즉각 반응한 건데요. 오늘 오전 증시에서는 롯데관광개발과 파라다이스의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반면 공공기관이 대주주로 있는 GKL과 강원랜드는 오히려 상승하거나 보합권에서 움직이며 정반대 흐름을 보였는데요. 같은 카지노 업종임에도 주가 흐름이 엇갈린 이유는 지배구조 차이에서 비롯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롯데관광개발과 파라다이스는 민간기업으로 외국인 전용 카지노 사업 허가를 통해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대통령의 발언이 민간 사업자에게 부여된 카지노 인허가 구조를 직접적으로 문제 삼은 만큼 향후 정책 변화 가능성이 주가의 부담으로 작용한 걸로 해석됩니다. 반면 GKL과 강원랜드는 정부와 공공기관이 주요 주주로 참여한 구조인데요. GKL은 공기업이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운영하고 있으며 강원랜드는 국가가 주도해 운영하는 내국인 출입 카지노라는 점에서 정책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제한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앞서 이 대통령은 문화관광부 업무 보고 자리에서 카지노 사업의 본질을 도박으로 규정하며 국가가 관리 목적하에 허가한 사업에서 발생하는 막대한 이익을 민간이나 특정 개인에게 맡기는 것이 과연 타당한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향후 정책 판단 과정에서 이 문제를 충분히 검토하라고 질문했습니다.